안녕하세요. 오늘은 50초 안에 호치민 여행에서 꼭 가봐야 할 5곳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호치민 중앙 우체국입니다. 19세기 말에 지어진 고딕 양식의 아름다운 건축물이죠. 현재도 운영 중이니 편지도 보내고 기념사진도 찍어보세요. 두 번째, 노트르담 대성당입니다. 중앙 우체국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. 붉은 벽돌로 지어진 웅장한 성당 앞에서 멋진 사진을 남겨보세요. 현재 공사 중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세 번째, 벤탄시장입니다. 현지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하고 흥정도 해보세요. 다만 가격은 흥정 필수. 네 번째, 통일궁입니다. 과거 대통령궁이었던 곳으로 베트남의 역사를 엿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랜드마크 81입니다. 호치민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초고층 빌딩이에요. 특히 야경이 정말 멋지답니다. 호치민 여행, 이 5곳만 기억하세요. 알찬 여행 되세요.